아, 아, 들리니 민서야?
네, 네.
음. 아, 아, 들리니?
네.
노래방 촬영하고 친구들 반응이 어땠어?
어, 엄청 핫했어요.
애들 신기하다고 하고 그냥 진짜 노래방 갔냐면서 막 그랬어요. 네.
그 이후로 좀 예전 노래를 찾아봤어?
음, 네네. 좀 조금 좀 좋아하게 됐어요.
그 노래방 촬영의 경험이 음악 취향에도 영향을 미쳤어?
발라드에 한 번 더 감명을 받지 않았나 싶어요.
이문세 노래도 좀 들었었고 막 너에게 난 막 그런 것도 들었었고.
그럼 친구들은 요새 무슨 노래 들어?
애들은 약간 케이팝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에스파.
뭐 랩도 많이 듣고 아이돌 곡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저는 팝송도 되게 좋아하고 약간 도자캣 같은 노래 되게 좋아해요.
좀 힙한.
네, 뭔가 힙하면서도 힙하지 않은 노래.
어, 오늘은 노래를 하나 리뷰할 건데 예전에 활동을 하시다가 오랜만에 컴백하는 가수분들의 노래를 틀어줄 거야.
네. 네.
그냥 헤드폰으로 노래가 나올 거고 그 앞에 화면에 가사가 나올 거야. 그냥 듣고 얘기만 해주면 돼.
네.
최종 보정이 안 된 본이라서 조금 음원하고 느낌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
아, 네.
음.
하루만 더 우리 이별을 내준다면 어땠을까? 후, 그럴 일 없다는 걸 나는 알면서도 아직 널 보낼 수가 없나 봐. 오.
한 번만 나 이렇게 널 불러볼게. 오늘까지만 그리워할게. Oh, 음, 끝이 보이지 않아 내 사랑은.
가슴 깊이 이별을 남기고 새까맣게 흉터가 되어도 또다시 너를 그리워해. 내 전부인 널 단 하루만 더 너를 사랑할게. 단 한순간도 못 잊어. 너 없는 세상이 너무나 아파서 무너져가. 다시 돌아와줘. 시간을 기대어 애써봐도 이별은 왜 계속 선명해질까? 잘 지내란 인사 못할 것 같아. 오늘까지만 눈물 흘릴게. 혼자 남은 내 맘을 이해해줘.
네 흔적이 그대로 남아서 내 입술이 추억을 부르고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내 전부인 너.
하루만 더 너를 사랑할게. 단 한순간도 못 잊어. 너 없는 세상이 너무나 아파서 무너져가. 다시 돌아와줘. 시간을 기대어 애써봐도 이별은 왜 계속 선명해질까? 우리의 이별 끝에 아직도 서 있어. 지금도 내게 하고픈 말 뜨겁게 널 사랑한다면
한순간도 못 보내. 너 없는 세상이
너무나 아파 목이 메여와. 정말 끝난 거니? 참 행복했었던 그때 우리. 추억마저 사라지고 있잖아.
어땠어, 민서야?
어, 이별 노래 그런 거인 것 같아요. 되게 고음이 좀 많았어요.
삑사리 날 뻔했는데 엄청 잘 부르시는 것 같아요. 고음을. 저 같으면 막 목 아파서 못 부를 것 같은데.
뭔가 옛날 노래라기엔 위화감 없이 잘 들렸던 것 같은데 좋았어요.
아니, 옛날 노래는 아니고 어, 옛날에 활동했던 분들이 이제 다시 나오려고 어, 최근에 만든 노래.
아, 아, 노래 가사의 느낌이 그 빅마마님의 체념과 약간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이, 이별의 상황을 그린 모습들이.
어. 이런 스타일 노래 어때?
음, 너무 좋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노래는 좋은데 본인 스타일은 아니다.
네.
그러면 누가 좋아할 것 같아, 이 노래는?
최근에 <laughs> 이별한 이십, 삼십 대?
중학생들에게는 에스파야?
<laughs> 네.
제가 들은 분은 세 분이거든요. 그 각각 가지고 계신 음색이 너무 다 달라서 그게 이렇게 딱 조화를 이루어서 뭔가 마지막에 클라이맥스에 다다르는 그런 느낌.
이 영상을 볼 수도 있는 이 활동 오래 한 가수분들에게 한마디 해볼까?
오랜만에 다시 음원을 낸다고 하시는데 그 노래 자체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누가 됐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저도 즐겨 들을 자신이 있습니다.
와.
뒤 한번 돌아볼래?
오!
민서 안녕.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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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laughs> 민서야 안녕.
뒤 한번 돌아볼래?
오!
깜짝이야. 내가 놀래. 반가워요.
우와.
에스파예요.
우리 에스마로 하자.
에스마예요.
우리가 지금 라이브로 불렀어.
아, 진짜요?
우리가 빅마마예요.
진짜요?
반갑습니다. 너무 정확하게 평가를 해줘서 깜짝 놀랐어.
하나 음색 음색 하나 얘기할 때마다 저희가 깜짝 놀라서.
어, 음색이 다 다른데 조화를 이룬다.
우와, 신기하다. 오, 그냥 음원이 거다 하고 생각하고 들었거든요.
고마워.
고마워요. 취향은 아니지만 많이 들어주세요.
엄마한테 들으시라 그래. 엄마한테.
아니, 언제? 아, 아, 네. 아니, 이게, 이게 쓰고 있으니까. 네네. <laughs> 아, 진짜.